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부터 여러분들이랑 5월 말까지 워크숍을 같이 하게 된 성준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래서 건축을 가르치고 있는 선생님이고요. 뒤에 철조망이 사라진다면 어떨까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5주 동안, 3주 동안 5회차의 워크숍을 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여기는 어딜까요? 장항습지죠. 습지는 일정 기간 동안 약물에 잠겨 토양이 물로 꽉 차 있는 땅을 말합니다. 먹이, 물이 많이 필요한 곳에 왔다 갔다 이동하는 철새들이 주로 많이 사라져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장항습지. 아름답죠. 이런 데로 못 가게 막아주는 역할, 문 역할을 해요. 그래서 바닷물이 너무 넘쳐가지고 홍수가 나고 그러면 이 안으로 막 넘어가게 하는 걸 막아주는 뚝 역할을 하는. 이거는 뭐예요? 그렇지! 두루미지? 오, 답이 나왔어. 오, 그리고 대답해. 재두루미! 딩동댕.
이거 볼까요?
이렇게 세 가지가 더 있어요. 가운데 있는 애는 외갈이고 양쪽에 있는
오늘은 저희 이제 두 번째 시간 진행할 건데, 뭐 희귀종 이런 것들도 야생에서 구조된 친구들이 잠깐 쉬어갈 수 있는 병원 같은 역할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회복시켜서 다시 자연으로 돌려보내는 중간 쉼터 역할을 하는 동물원이 되고 있어요.
그래요. 이거는 서천에 있는 건데 여기는 특이한 게 해양식물. 왜 숲이 아닐까요?
왜냐하면은 나무는 아무리 자연이 막 위대하고 그렇다고 생각해도 저렇게까지 줄을 맞춰서.
근데 어제 우리 판도대 갔을 때 기억나요? 2층 올라가서 봤을 때 바로 앞에는 농사짓는 논이 있었어요. 다들 기억나세요? 어제 뭐 비 와서 잘 안 보였을 수도 있겠지만. 그런데 그럼 그 논은 습지일까요? 아닐까요? 이건 강아지 전용 공중 화장실이에요.
여기는 동물들이 살고 있고요.
사람과 동물이 만나줄 수 있는 집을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그물을 만들고 동물, 식물을 위해 안전한 집을 만들 것입니다. 저희는 차를 빠져나가게 금지를 시켜서 그곳에 약간 건물의 터전같이 만들어.
이곳에는 다양한 생물들이 있고 여기 사람들이 여기 매트리스 방석 위에서 누워서 쉬고 있는 모습입니다.
옆에는 지뢰가 있고요. 이 건물은 뭐지, 동물들이 지뢰를 그거 안 밟기 위해서 한 겁니다.
안 되고.
두 개는 되고 하나는.
저희 지금 저희 스프링 팀은 지금 오늘 생태 관련된 숲하고 물도 있고 생태다리 같은 거 등등을 만들었는데 다음 주에는 이거를 좀 더 큰 스프링으로 좀 더 크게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이거는 우유 박스로 여기 땅이 있고 여기 우유 박스, 여기 장항습지가 있는데 우유 박스로 통로를 만들어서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볼 수 있는 곳인데
네.
이 매트리스로 만든 의자인데 이게 그 줄로 침대가 안 되게 막았고 뭐 여기 어쨌든 접어서 의자 만들었습니다.
일단 여기 밑에는 동물들이 사는 데고요. 네모로 그 다음에 여기는 그 조리실이에요. 일단 조리실은 나눠져 있는데 위에 그물이 두 개의 용도가.
자, 하필 왜 쟤랑 우리 하린이랑 현지랑 셋이 같이 한번 해볼까?
진짜 소리가 나.
소리 나지?
그래서 이거에서 만약에 필요하면
설명해주면 돼.
그래서 저희 우리 도시 기획단이라고 하는 프로젝트는요, 아마 어머님들 교육 신청하시면서 사실 보셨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고양시의 지역 환경 자산인 이 장항습지를 주제로 만약에 현재는 지금 철조망이 쳐져 있는데 그 철조망이 사라졌을 때 과연 우리 도시가 동물들이랑 같이 살기에 적합한가? 아니라면 어떤 것이 필요할까?
그다음에 이번 어린이 건축 워크숍은 자연과의 공존이라는 사회적 문제들을 어린이들이 같이 친구들과 함께 고민해서 건축이라는 어떤 해결책으로 좀 풀어내왔던 작업이었는데 앞으로 아이들이 보다 넓은 시야와 관점들을 가질 수 있는 자리가 되었으면 하기를 희망합니다.
즐거웠지만 쉽지 않았던 <laughs> 여정을 끝까지 와서 이렇게 완주해낸 이 모든 우리 20명의 어린이 여러분들과 선생님들께 이제 축하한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고요.
안녕하세요. 저희 조는 동사쉼터팀입니다. 동물을 사랑한다는 의미와 동물과 사람 쉼터라는 두 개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름입니다.
그 작은 습지에서 비 맞았던 거랑 매트리스 자르고 쌓아서 만든 거랑.
매트리스가 생각보다 무거워서 자르기도 힘들고 근데 또 비가 와가지고 마무리 작업도 제대로 못했거든요. 그래도 만들고 나니까 그래도 뿌듯했어요.
그리고 뭔가 공간을 상상하고 그걸 실제로 구현하는 방법 같은 것도 굉장히 그 능력이 뛰어났고, 특히 조원들 간에 저희는 진짜 한 번도 싸우거나 이런 적도 없고 소통도 잘 되고 의견 합의도 굉장히 잘 이루어져서 굉장히 순항한 팀이었거든요. 사실 저는 첫날에 이 친구들이 근데 매트리스도 이거 우리가 만들고 나면 쓰레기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저한테 역질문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제가 저희가 일룸이라는 가구 회사에서 어차피 버려질 폐자재를 받아서 다시 한번 예술로 활용하기로 했다고 하니 갑자기 친구들 눈이 반짝반짝해지는 거예요.
저희는 처음에 지뢰가 있는 곳을 동물들이 안전하게 이동하고 쉬기 위해서 그물로 덮는 생각을 했고, 실제로는 그물로 지뢰로부터 동물들을 보호하는 것도 설계했고,
그물에다 지뢰를 다는 것이 기억에 남았고 정원이랑 수다를 떨다 보니 재밌었어요.
네, 저희 조는 그물을 가지고 동물과 사람이 공존할 수 있는 그런 공간 아이디어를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제 그리기랑 만들기 워크숍을 진행을 했을 때 도시의 구성 요소 그리고 장항 습지의 구성 요소를 생각을 해보고, 네, 한번 들어볼까요?
네. 생각을 해보고 이거를 뭐 그림이나 만들기로 표현을 했는데, 저희 조는 장항습지의 구성 요소 중에서 그 유실지뢰가 붙어있는 그런 불안정한 생활 공간, 동물들의 생활 공간에 집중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문제점에 대한 해결 방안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를 이런 그리기, 만들기, 저 밖에 나가서 보실 수 있는데 그런 걸로 그 그물을 만들어서.
안녕하세요. 저희는 3조 행복 스튜디오입니다. 저희는 동물과 사람이 같이 살 수 있는 집을 만들었습니다.
울면 안 돼요.
어제 친구들과 협동이 잘 되었다는 것도 정말 기분이가 좋았습니다.
저희 작품은 장항습지에 이제 철조망이라는 경계가 있다 보니까 동물과 사람이 같이 공존할 수 없어서 그 경계를 활용해서 동물의 집도 되고 사람의 집도 되고 그런 이제 행복 스튜디오라는 집을 하나에 만들자 하고 이제 천에 흩날리는 저희의 주 재료를 성질을 이용해서 문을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사람도 지나갈 수 있고 동물도 지나갈 수 있는 이렇게 닫혀 있는 공간이 아니라 열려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는 한 명당 아이디어를 하나씩 냈는데 동물이 이제 사람이 있는 도시 같은 데로 들어오면 위험한 점도 많고 사람이랑 동물이 서로 불편한 점도 많아서 이렇게 동물이 스프링을 이제 주재료다 보니까 스프링을 이용해서 이렇게 높이 쌓아가지고.
저는 되게 처음부터 아이디어를 되게 저는 처음 좀 막막했는데 이렇게 되게 멋진 거를 만들어냈다는 게 제일 인상이 깊어요.
저희가 작품을 이제 만드는데 어려운 점이 있다면 이제 그 처음에 그 차를 막는 벽을 어디에 세울지에 대한 의견 충돌이 있었고, 그다음에 마지막 날에 또 비가 와가지고 이제 또 마무리 작업을 거의 다 못한 게 아쉬워요.
저희는 주 재료가 매트리스 안에 들어가는 스프링이었는데요. 동물에게 위험한 게 무엇이고 필요한 건 무엇인지, 그리고 그러면 이 스프링을 이용해서 만들어줄 수 있는 환경의 요소들은 어떤 것인지 생각해서 이렇게 숲이랑 그리고 차를 막는 것, 그리고 도로 아래로 들어가는 것, 그리고 사람에게서 거리를 갖는 네 가지 요소가 나왔어요.
우유박스를 타일로 묶는 게 재미있었고 장항습지에 있는 동물들을 보는데 동물들에게 피해를 안 주면서 보고 동물들이 지나갈 수도 있는 통로를 만들었습니다.
장항습지에 동물이 들어가게 된다면 이제 생태계가 파괴될 거고, 그러면 또 철새도 없어지고 그러면 사람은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처음에 좀 극단적으로 얘기가 나왔었어요. 그러다가 이 친구들이 동물을 너무 사랑해서 동물을 관찰을 하고 싶은데 또 다가가면은 예민한 철새들이 또 도망을 갈 것 같고, 그래서 생각한 게 터널이었어요.